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의 여운을 뒤로하고 내일부터 다시 프로야구가 시작되는데요. 데뷔 이 년 만에 사 강 진출을 눈앞에 둔 엔씨는 금메달 주역들과 함께 가을야구 필승을 다짐했습니다. 윤주화 기자입니다.
육십사 승 일 무 오십사 패, 오 할대 승률로 정규리그 삼 위를 기록 중인 엔씨는 남은 아홉 경기 중 세 경기를 이기면 자력으로 사 강 진출을 확정짓습니다. 지난 시즌을 칠 위로 마친 신생팀이 데뷔 이 년 만에 가을야구 무대에서는 눈부신 성장을 일군 겁니다.
포스트 시즌인 만큼 팬들과 함께 즐거운 야구를 해서 그 결과는 뒤에 생각하고 스트레스 쪽보다는 즐기는 좀 한번 그 잔치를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엔씨의 가장 큰 강점은 평균 자책점 일 위의 선발진이 버티고 있는 마운드. 반면 큰 경기 경험 부족은 단기전인 포스트시즌의 약점으로 꼽힙니다. 특히 가을야구 경험이 많은 두산과 에스케이, 엘지의 치열한 사 위 싸움 속에 누가 준 플레이오프 상대가 될지 몰라 김경문 감독은 남은 정규리그를 포스트시즌에 맞춰 치를 계획입니다. 이호준과 손시헌 등 가을야구에서 활약이 절실한 고참들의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선수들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게 최대 관건입니다. 아시안게임 대표팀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고 금의환양한 나성범, 이재학 선수도 큰 경기 경험을 십 분 살려 가을야구 필승을 다짐했습니다.
아시안게임에서 이제 좋은 결과 거둬서 왔으니까 이제 또 끝난 거고, 그러니까 이제 시즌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.
이제 똘똘 뭉쳐서 일 승 일 승 하다 보면은 저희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데뷔 이 년 만에 사 강 진출을 눈앞에 둔 엔씨가 포스트 시즌에선 또 어떤 깜짝 활약을 펼칠지 야구 팬들의 시선이 쏠려 있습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